질문을 주셨네요. 서른, 서른아홉 세입니다. 아, 결혼한 지 팔 년인데요. 임신이 안 돼요. 음, 난임 검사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? 우선 먼저 저거 올리셨으니까 먼저 한번 할까요? <laughs> 네.
네, 제 일 번 질문이시네요.
그러니까요. 네. 우리 하양오락실님? 예, 예, 예.
네, 우선은 난임 검사가 오시면 이제 한꺼번에 전부 다 하는 건 아니고요.
네네네.
우선은 부부가 같이 오시면 남편분은 가장 간단하게 정액 검사, 정액 검사를 통해서 정자의 개수나 활동성이나 기형 유무를 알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 오시면 호르몬 검사, 그리고 난임과 불임의 가장 흔한 원인이 자궁에 기형이 있어서 그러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자궁 초음파를 봐서 이제 해결을 하고요.
음. 네. 네네네.
그다음에 호르몬의 불균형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, 난소의 물혹 이런 것들하고 자궁 경부에 염증이 있어도 난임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가장 기본적으로 검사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규칙적인지 생리가 불규칙적인지를 따라서 배란 유도도 해가면서 자궁 나팔관 조영술 뭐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갑니다.
네. 음. 음. 네네.
가장 처음에 와서 하시는 경우는 혈액 검사, 초음파 검사, 그리고 남편 정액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우리 병원에서도 다 하시지 않나요?
아, 네, 다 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러죠. 네네. 요즘에 그 환경 호르몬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그 난임 부부들이 되게 많다고 해요.
그렇죠. 네.
예, 예.
음, 정자의 상태도 떨어지고 난자의 상태도 떨어지고 하니까.
그러니까요. 네네.
네.
어, 우리 저기 참고하셨죠? 우리 병원에 오시면 간단하게 그렇게 검사를 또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, 아, 비-, 내원하셔가지고 원장님 찾으시면 여러분들 좀 더 상세하게 또, 어, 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